네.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같이 운동을 하는 그 대영이 형이라고 형이 있어요. 그 형이 처음 뵀는데 이제 삭발을 하셨는데 이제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형님 그 삭발 어떻게 하시냐 멋있다 했더니 아, 이게 삭발이 아니고 이제 두피 문신이다. 제가 약간 탈모가 있어가지고 이걸 했다. 그래서 아, 저도 탈모 있다고 너무 자연스럽고 괜찮다고 이제 소개시켜달라고 했어요. 연락처를 받아가지고 이제 좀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에 이제 채널이 있더라고요. 대머리 대통령 <laughs> 제가 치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거 유튜브 구독하고 이제 고민한 다음에 이제 와이프한테 이제 상의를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보여주니까 아, 와이프도 이제 이렇게 하면 너무 괜찮을 것 같다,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보게 됐습니다.
음. 아까 그 형님 처음 뵀을 때 몰랐어요?
예, 예.
그 두피 문신한지?
예, 거의 티 안 났고요. 자연스럽고 해서 예.
음.
처음부터 보자마자 아, 되게 멋있다 했어요. <laughs>
뭐가 제일 고민되셨던 거예요?
음, 처음에 두피 문신을 받, 받으면 약간 좀 자연스럽지 않을까, 아니면 뭐 피부 트러블이 있지 않을까.
그럼 어디서 제일 확신 가지신 거예요? 이거 해야겠다 그 마음을 먹으신 게.
아, 저기 D.Chris <laughs> 처음에 뵙고 예, 상담해가지고 그때까지도 약간 좀 반신반의했거든요.
아, 상담하고 나서?
근데 이제 상담하고 아, 해야겠다.
아, 대화를 하고 나서.
예, 예, 예.
아, 어떤 게 가장 좀 탈모됐을 때 좀 안 좋으셨어요?
아, 이게 모자를 항상 이제 제가 착용을 했어가지고 제일 처음에 이제 모자를 벗고 생활을 하고 싶어요.
음, 모자가 가장 큰 문제였군요.
출근할 때도 그렇고. 예, 모자도 항상 쓰고 있고, 이제 애들이 어리니까 길거리에서 이제 아빠가 하도 모자를 많이 쓰니까 이제 모자 쓴 남자한테는 다 아빠라고 <laughs> 가슴 아프죠.
아, 이게 재밌다고 해야 되나? 슬프다고 해야 되나? <laughs> 정말 웃픈 얘기군요. 웃픈 얘기.
예.
뭐 혹시 하시고 싶은 뭐 디자인 스타일 있으세요?
그 디자인은 그 삭발은 거의 비슷한 디자인이라서 생각은 안 해봤고요.
엄청 틀려요.
예.
네, 비슷한 게 아니라 비슷함 속에도 굉장히 그 사람 얼굴마다 섬세함이 다 틀리거든요.
네네. 아, 예.
그래서 뭐 멋있는 쪽으로 하고 싶다, 아니면 뭐 그냥 자연스럽게만 가고 싶다, 뭐 그런 혹시 그거 있으세요?
네네. 예. 약간 좀 멋있게 이왕이면 예.
멋있게. 그냥 옷은 그 어쨌든 뭐 정장을 항상 입고 다니거나 그런 건 아니시죠?
예, 정장을 하기도 하는데 이왕이면 좀 멋있게 하죠. <laughs> 네.
음, 알겠습니다. 참고하도록 할게요.
예. 저 이거 되나요?
스크래치?
예, 스크래치.
예, 그것도 제가 잡아드릴게요.
<laughs> 예, 와이프는 하지 말라는데.
어울리실 것 같아요. 아, 하고 나중에 좀 몇 차 진행되면서 거기 또 커버, 거기 또 메꿔도 돼요.
<laughs> 예. 아, 예. 예.
일단 넣어드려 볼게요.
네네.
또 끝나고 또 지금처럼 그냥 편하게 자연스럽게 받은 또 느낌을 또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예. 네네네.
자, 이제 디자인 해볼게요.
예, 예. 이, 이 저는 이렇게 올 이렇게 삼자가 되면은 왼쪽으로 왼쪽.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side.
예, 예, 예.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side.
예.
Day we hustle, but the night we Know that they ride or die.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side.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side.
뭐 기분 좋아요.
좋아요?
네.
처음에 약간 좀 걱정이 좀 있으셨죠?
네.
어떤 분이 좀 걱정이 좀 있으셨나요?
뭐 자연스럽게 티 나지 않고 음, 정말 삭발한 모습으로 잘 나오나.
음,
처음에 그 걱정을 제일 많이 했어요. 어울릴까? 예, 예, 예.
어울릴까?
주변에서 다들 어울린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요? 저는 처음에 상담할 때부터 이미 어울릴 거라는 걸 이미 딱 문 들어온 순간부터 알았어요.
네. 네.
이미 머리 각 자체가 딱 삭발하고 되게 어울리는 각을 다 갖춰 있거든요. 근데 그 전에 원래 생겼던 그 헤어라인 위치를 제가 몰라서 그때 처음에 탈모 되시기 전에 삭발 해보신 적 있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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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때는 헤어라인이 어, 좀 어땠어요?
그때 살짝 삼자였어요.
아, 처음부터?
예, 예, 예.
음, 삼자도 아예 안 어울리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살짝 삼자하고 약간 좀 짧은 머리로 했을 때랑 지금이랑 약간 좀 비슷한 느낌? 예, 지금 삭발한 느낌이랑 그 라인이 어렸을 때 모습 찾은 느낌?
아, 그래요? 네. 음, 그래요?
<laughs> 예, 예.
일단 제가 이렇게 해드리고 나서 제일 첫 번째 느끼는 게 뭐냐면 굉장히 젊어 보인다?
나, 예.
이 헤어라인이 진짜 위에 있는 거랑 아래에 있는 거랑은요, 진짜 나이 차이가 극명하게 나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지금 딱 보면은 머리 단단해 보이고, 그리고 제가 처음에 이렇게 만들어야겠다라는 그 그대로 나왔거든요.
네.
처음부터 일자로 만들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었어요.
네.
조금 더 약간 남성스러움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가운데가 몰리면서 이렇게 빼되 어, 약간 원숭이처럼 빼면 안 되겠다.
네네. 네.
그래서 약간 거칠게 다뤘는데 그 느낌 그대로 나왔고 그것도 잘 어울리고.
음,
자, 일단 이걸 하고 나서 이제 두 번째 과제가 있어요.
네.
삭발만 한다고 다 이쁜 건 아니거든요.
네네.
삭발에 어울릴 만한 또 어떤 패션이라든가 뭐 액세서리라든가 그런 걸 좀 잘 활용해야지 주변에서 아마 멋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을 거예요.
네네. 네. 음,
그렇게 되어 있지 않으면 사람들이 질문이 뭐냐면 머리 왜 밀었어?
음, 음,
라는 질문들이 쏟아져 나와요.
네.
근데 그게 일 차적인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질문이라는 거는 문신 티가 안 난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머리를 좀 길러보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멈추지 말고 조금 더 태닝도 같이 하고 뭐 거기 어울리는 안경도 끼고 거기 어울리는 옷도 입고 하면은 그때부터 사람들이 뭘 왜 밀었어가 아니라 야, 난 진짜 너 삭발 진짜 잘 어울린다.
네.
그러니까 일부러 밀었다는 이제 느낌을 많이 받아요.
네. 네. 네.
그때부터 이제 자신감이 엄청 올라가요.
네.
그럼 더 꾸며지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막 운동도 하고 싶고 그럼 사람이 막 에너지가 막 기운이 올라와요.
네.
제가 그거 얻었던 어떤 경험 중에 하나였거든요. 끝나고 나서 일 년 정도는 아마 좀 약간 그런 아, 누가 알아보면 어떨까라는 아마 트라우마 분이 있을 거예요. 그걸 빨리 벗어나는 게 빨리 행복의 길이에요.
네.
이해하셨죠?
네.
그리고 지금 한 몇 회 정도 받으셨죠, 지금?
제가 오 회 정도 받은 것 같아요, 지금.
오 회 정도?
예.
보통 원래 제가 평균 한 오, 육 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평균적으로 끝난 것 같아요.
네.
더 걸리지도 않고 더 빨리 끝나지도 않고.
네. 예. 네.
피부는 처음에 왔을 때 약간 예민한 피부였는데 그래도 하면서 제가 보니까 아주 어려운 피부는 아니었어요.
네.
아무래도 스타일 너무 멋있으셨고 어, 이제 뭐 와이프분한테도 이제 사랑받아야죠. <laughs> 처음 시작하기 전에 와이프분한테 제가 전화통화를 한번 했었어가지고 뭔가 그 목소리 톤에 약간 반신반의하는 거 있잖아요.
예. 네. <laughs> 네. <laughs> 그렇죠, 아무래도.
약간 걱정도 있으면서 잘할 수, 이게 좀 어떨 거라는 거 예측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한테 좀 잘 좀 부탁드린다고 이야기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네. 예, 예, 예. 네.
근데 아마 오늘 돌아가시고 나면은 진짜 잘했다는 이야기 아마 들으실 거예요.
예. 그 사 회차 했을 때, 그때부터, 아, 잘했다고 했어요.
네. 그래요?
<laughs>
<laughs> 그 전에 약간 좀 쫄라서 했죠.
그때는 제가 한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또, 또 돈도 비용도 많이 들고 했는데, 처음에는 굳이 해야 돼 이런 얘기를, 예, 굳이 그냥 <laughs> 해야, 해야 돼.
네. 아, 처음엔 좀 반대하셨었나요? 아, 그쵸. 그 돈이면 자식들, 애기들한테 좀 써라.
그렇죠.
뭘 거기 저기 투자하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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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런 거였잖아요. 그죠? 이게 진짜 탈모가 안 돼봐서 모르는 거예요. 이게 뭐 가족은 가족이고 난 나거든요. 나도 솔직히 좀 어디 가서 창피하지 않고 싶고 떳떳하고 싶은데 그 탈모인이 아니면 그 마음을 몰라요. 주변에서 봤을 때는 야, 뭐 어때?
네,
뭐 괜찮아. 본인이 되면 그런 소리 못하지. 아무튼 너무 고생하셨고 디블랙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나중에 이제 저하고 리터치 할 때 한번 또 볼 거예요.
네, 네,
리터치라는 거는 그냥 리터치라는 표현보다는 한번 이발하러 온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이발하러 오는 시점이 보통 한 이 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뭐 평균인 거고 좀 더 일찍 오는 분도 있고 아예 안 오는 분도 있고 제 고객분들 중에 구십 퍼센트는 아예 안 와요.
네, 네. 아, 음,
한번 받고. 그 남은 십 퍼센트 되는 정도가 와가지고 이제 리터치를 받는데 그분들도 막상 문 열고 들어오면은 잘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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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가까이 봐야지 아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탈모하고는 아예 관-, 관련이 없을 거예요.
네,
저한테 꾸준히 그렇게 한 번씩 점검 받고 리터치 받으면 아마 진짜 계속 더 멋있어지실 거예요.
네.
아무튼 악수 한번 할까요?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진짜.
네, 지금 고생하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자, 이제 사진 한번 영상 한번 더 찍을게요.
네.
네, 여기 앉으세요. 네, 보니까 사십오 도 각도가 이쁘네.
사십오 대요.
네, 요 각도가 진짜 남성스러운 각도.
요, 요거.